Ready, go! Go! 안돼, 빨리 넣어야 돼!
여기 일곱 명의 아이와 일곱 명의 엄마가 있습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 일 분 동안 공을 많이 받는 게임을 할 겁니다.
아, 유창은 너 뭐하냐고. 오십오 개.
와.
아니면 여덟 개?
한 열다섯 개?
열세 개?
잘해봐야죠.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눈을 가리고 공을 던지면 맞은편에 서 있는 엄마가 말로 위치를 알려주며 공을 받습니다.
개.
어우, 어우, 잘했어. 옆에, 오른쪽에.
바로 옆에.
일어서서 던졌으면 좋겠다.
위로, 위로.
어우, 잘하는데.
다 하셨습니다.
아, <laughs> 수고했어.
공을 얼마나 많이 넣었을까요?
와, 몇 개 있어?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개다. 열아홉 개다.
게임 결과 다섯 팀은 열두 개 이상을, 두 팀은 일곱 개씩을 넣었습니다. 공을 많이 넣은 아이와 적게 넣은 아이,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여기.
잠깐 되돌아가 엄마와 아이의 대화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곱 개를 넣은 팀입니다.
아니, 그쪽 아니고, 그쪽 아니고, 아니, 반대쪽, 반대쪽. 아니, 앞에. 아니, 아니, 아래로 내려꽂지 말고 던져. 아, 너무 약해. 조금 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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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하지 말고.
눈치 채셨나요?
아니, 아니, 뒤로, 뒤로. 뒤에 있는 거.
아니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니, 위로, 위로. 거기 앞에. 어.
하나도 안 들어가겠다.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건, 이건 안 돼. 아니, 정면 봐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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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빼면 안 돼.
이 아이들은 아니, 안 돼 라는 부정적인 말을 많이 들었죠.
조금 위로 해. 그렇게 아래로 던지지 말고. 오, 잘하네. 또.
이번엔 공을 많이 넣은 아이들입니다. 엄마와의 대화를 들어보시죠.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는데? 아이, 잘한다. 그렇지. 아이, 잘하네. 어우, 쟤 잘하는데?
공을 잘 못 넣는데도 괜찮아, 잘하네 라는 엄마의 말을 들은 아이들은 실제로 공을 더 많이 넣었습니다.
오, 잘했어. 어, 잘했어.
넣었어?
어. 오, 잘하는데?
맞습니다. 엄마의 긍정적인 말이 아이들에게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착각을 만듭니다.
아, 아.